오늘은 제가 조금 또 새로운 고민이 좀 생기는데요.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나라를 다 팔아먹어라 차라리 뭐 이런 이야기까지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진수입니다. 네, 오늘 금요일, 이번 주 마지막 장 마무리가 됐고요. 오늘도 일단 기분 좋게 상승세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번 어제에 이어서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Oh my God! Wow!
오늘은 제가 조금 또 새로운 고민이 좀 생기는데요. 우리가 이제 장이 마지막으로 급락세가 나타났던 게 이제 수요일 아니었습니까? 예, 수요일 이날. 예. 근데 이날 이제 밤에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 빨간색 기원, 그러니까 양봉 기원 의미로다가 제가 위아래 이제 빨간색으로 딱 깔맞춤을 하고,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, 뭐 미신 같은 건데 목요일 날 급등세가 나오면서 이제 마감이 됐죠. 예, 그래서 자, 이게 하루만 급등이 나와서는 안 된다. 이게 상승 추세로 돌려놓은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오늘인, 금요일 날도 이제 급등이 나와야 되고 또 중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어제도 똑같이 이 옷을 입고 빨간 옷을 입고 또 업로드를 시켰는데요. 오늘 또 기분 좋게 또 상승 마감을 하지 않았습니까? 장 끝날 때까지 꾸준히 오르면서 상당히 이제 양호하게 마감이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앞으로 매일마다 빨간 옷을 입어야 되나? 예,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<laughs> 고민입니다. 예, 매일마다 이제 유니폼처럼 아예 빨간 옷만 가지고 빨간 옷 몇 개 더 사가지고, 방송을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좀 든다라는 또 고민이 생겼다는 점, 기분 좋은 고민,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, 오늘 시장이 상승했던 이제 이유는 일단 알고 넘어갈 테니까 이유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좀 브리핑을 좀 해드리면, 네, 그렇습니다. 어제 나스닥 지수가 2.5% 이제 급등세로 마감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21선까지 쭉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됐는데, 그래서 이제 저점을 찍고, 여기는 이제 1차적으로 바닥을 잡고 터닝 포인트는 나왔어요. 예, 물론 이제 오늘 또 추가적으로 올라서 13,500포인트를 돌파를 하느냐, 이걸 좀 봐야 되겠지만, 돌파하게 되면은 일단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. 자, 어제 근데 사실은 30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다, 중요한 이슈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22 통화회의가 있고, 그 다음에 30년물 국채 입찰이 있다. 근데 사실 어제 30년물 같은 경우에는 입찰이 좋진 않았어요. 예, 입찰률이 높진 않았습니다. 예, 2.2% 정도 나왔나? 예, 어쨌든 그 전날 10년물보다 또 이제 안 좋은, 응찰률을 보였거든요. 예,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금리가 좀 통제가 됐습니다. 아주 급등이 나오질 않고 통제가 됐던 가장 큰 이유, 그 통제가 되니까 이제 나스닥도 이제 급등세로 마감할 수 있었는데요.
그 이유가 바로 ECB에 있었습니다. 어저께 ECB 통화정책회의가 있다 그랬잖아요. ECB 통화정책회의에서 라가르드 ECB 총재가 상당히 이제 시장이 원하는 딱 시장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줬습니다. 예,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, 최근에 이제 금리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 이게 이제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. 그리고 경기 회복에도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런 금리 상승세가 이어지면 ECB는 행동에 나서겠다. 예, 어떤 행동에 나서겠다? 예, 채권 매입 속도를 상당히 빠르게 가져가겠다. 그러니까 이제 채권 매입을 추가로 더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. 그러면서 시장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줬고, 이게 이제 주가 급등의 원인이 됐다. 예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미국장이 열렸을 때 미국장에서 또 무슨 소식이 있었습니까? 1.9조 달러 그 법안이 하원까지 통과하면서 이제 입법이 마무리가 됐어요. 예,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부양책이 이제 실시가 되는 그런 이제 마침표를 찍었다라는 부분인데, 사실은 뭐 그거는 시장에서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그것 때문에 올라갔다기보다는 ECB에서 일단 금리 상승에 나타날 수 있을 만한 어떤 상황이었는데 어제 입찰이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일단 상방을 뚫고 가지 못하게끔 이제 막아주는 완충제 역할을 해줬다라는 부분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오늘 시장에서도 이 국채금리의 흐름은 일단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 지금 현재 이제 보시게 되면 10년물 국채금리가 또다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. 우리 장 끝나고 나서 좀 계속 이제 제가 보고 있는데 현재 1.6달러로 또다시 돌파를 했습니다. 이러면 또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현재 나스닥 선물이 지금 현재 4시 25분인데 나스닥 선물이 오늘 뭐 견조하다가 또 마이너스 0.93%, 그러니까 1% 가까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? 다음 주에 결국은 FOMC를 좀 우리가 또 주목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. FOMC에서 오늘 라가르드 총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이제 금리 상승 속도가 빠르면 당장에 채권 매입을 더 하겠다라고 얘기를 안 해도, 우리는 액션에 나설 것이다 라는 식의 어떤 시장을 좀 이제 금리 상승을 좀 이렇게 완충시켜 줄 만한 어떤 그런 멘트가 나온다면 시장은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겠냐, 이렇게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수급적인 이슈를 오늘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오늘도 시장이 이렇게 강한데도 불구하고 좀 여러분들 이제 들으면서 열받을 만한 내용인데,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시장이 올라가는 동안에도 역시나 연기금은 어떻게 해요? 네, my way를 가고 있습니다. 즉 연속 순매도 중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쓰레기구나, 쓰레기.
이틀 전이었죠. 이틀 전이 결국엔 48일 동안 연속 단 하루도 빠짐없이 연기금이 매도를 했다, 말씀드렸는데, 이제 그러면 오늘은 연속 50일째 매도세가 나오는 날로 기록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거의 뭐 기록이죠, 기록. 예, 50일이면은 우리가 거의 3개월 내내 단 하루도 빠짐없이 팔았다는 이야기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시장을 지금 또 주가가 최근에 뭐 2월달, 3월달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, 예. 근데 이제 기업 가치는 사실 크게 변한 게 없지 않습니까? 한 두 달 동안에. 예, 크게 뭐 기업 가치 변할 건 없기 때문에 지금들 뭐 이제 괜찮은 종목들, 뭐 올해 상당히 성장 모멘텀이 있는 종목도 있죠. 이런 종목도 보면은 주가가 예전에는 고점이라서 너무 비싸서 못 샀던 종목들도 지금 뭐 다 내려와 있어 가지고 사실 딱 둘러보면은 사고 싶은 종목이 한두 종목이 아닙니다. 예. 돈이 없어서 못 사지 사실 사고 싶은 종목이 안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. 제 눈에만 봐도 일단은 뭐 그냥 싹 훑어만 봐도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사고 싶은 종목이 지금 10종목이 넘거든요. 근데도 불구하고 연기금은 어찌 됐든 간에, 예, 뭐 시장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나는 매도만 하겠다, my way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. 그냥 그러라고 합시다 우리. 예, 뭐 다 팔고 나가라. 예, 니들 필요 없다. 그냥 다 나가고, 우리는 좋은 종목들을 지금 저점에서 싸게, 예, 줍줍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요. 연기금은 그냥 나가서 다시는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속마음을 얘기하면 차라리 들어오지 마라. 들어와가지고, 예, 또 괜히 계속 또 좀만 이상하면 또 계속 팔아치울 거면 애초에 연기금은 장기 투자 관점으로 들어와야지, 들어올 때 이렇게 맨날 이제 팔 생각을 하고 있는 애들이 들어오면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?
이 새끼가 이거 어디서 뺑기를 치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!
여러분들 이제 안 그래도 장이 또 하락하면 또 열받는데 이제 연기금 파는 거를 계속 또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면서 이 스트레스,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열받음, 예, 이런 것들, 그리고 일각에서는 또 우리 카톡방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. 아니, 연기금이 자기네 국가의 주식을 저렇게 팔아치우는데 내가 외국인이라면, 어? 아, 니들도 니들 주식 안 사면서 외국인이 나한테 사라 그러냐, 내가 외국인이면 나도 사지 않겠다, 예, 이런 이제 이야기까지 많이 하는데요. 사실 이제 나라를 다 팔아먹어라 차라리, 뭐 이런 이야기까지, 예, 극단적인 이야기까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연기금은 연기금이고 우린 우리고요. 예, 결국에는 승자는 우리가 되잖아요. 예, 연기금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못 법니다. 예, 몇 년째 계속해서 돈을 못 벌고 있는 사람도 있고, 우리는, 예, 주식을 하면 그래도 돈을 버는 사람들이니까 그들은 그냥 손절치고 나가라 그러고요. 우리만 돈 많이 벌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음 주에도 모두들, 예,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지금 현재 상황은 일단은 좀 더, 좀 봐야 되는 상황으로 가고 있죠. 어쨌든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어저께 30년물 국채 그 입찰만 정말 잘 끝났으면 1.4%대까지 좀 금리도 내려오고 20에서 그런 말까지 해줬으니까, 상당히 이제 다음 주 무조건 이제 상승이다, 이렇게 우리가 또 확신할 수 있는 상황으로 갔을 텐데, 그러니까 이슈들이 결과적으로 결과가 나오면 뭐 하나는 좋고 하나는 안 좋고 이런 식으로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다 좋게 나오면, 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나오면 금상첨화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제 쉽지 않은 장이지만 어쨌든 시장 나오는 뉴스 보면서 잘 전략을 잡고, 필요할 때 여러분들 잘 대응을 하시면, 뭐 어떤 장이라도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. 화이팅 하시고, 이제 주말입니다. 주말 동안에는 너무 고민들 하시지 마시고요. 일단 푹 쉬고 오셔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다시 새로운 한 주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